솔직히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잖아요. 내 인생의 의미는 뭘까? 종교는 도대체 내 삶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걸까? 바쁘게 살다 보면 이런 질문을 깊이 고민해 볼 시간도 없지만, 사실은 한 번쯤 꼭 붙들고 생각해 봐야 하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근데요, 종교라는 이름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참 아이러니할 때가 많습니다. 겉으로는 이제 경건해 보이는데, 속을 들여다보면 아픔과 상처, 심지어 위선이 가득할 때가 있거든요. 마치 회칠한 무덤 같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이죠. 우리는 종종 종교적인 의무와 형식으로 우리의 문제를 감추고, 사람들 앞에서는 이제 멀쩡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뭐 썩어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율법과 규칙은 주로 행동을 강조하거든요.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다르게 말씀하셨습니다. 행동보다 마음이 중요하다. 마음속에서 이미 잘못된 생각과 욕망을 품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하셨고, 기도나 구제도 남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은밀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즉, 진짜 변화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회개라는 말도 단순히 행동을 고치는 게 아니라 마음이 새롭게 되는 걸 의미합니다. 진짜 신앙은 겉으로 보이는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변하고 그분의 은혜를 신뢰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렇게 마음이 변하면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신앙은 억압적이지 않습니다. 종교는 때로 규칙과 금지로 우리를 묶지만 신앙은 자유를 줍니다. 내 아픔, 기쁨, 실패, 눈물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져가게 하고 그것을 은혜로 덮어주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합니다. 그래서 신앙은 무겁고 어두운 것이 아니라 밝고 자유롭고 기쁨이 넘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종교가 아니라 신앙입니다. 내가 뭘 하지 않았는가, 뭘 지켰는가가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인정했는지, 용납했는지, 사랑했는지, 그게 진짜 신앙의 힘입니다. 여러분, 종교의 가면을 벗고 진짜 신앙을 회복해 보세요. 마음이 변하고 삶이 달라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와 기쁨이 찾아올 겁니다.